7장 귀한자에 따라 신을 신은 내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내 널적 다리는 둥글어서 숭련공의 손이 만든 구슬깨미 같구나 배꼽은 섞은 포도주를 가득히 부은 둥근 장같고 허리는 백화파로 두른 밀당 같구나 두 유방은 암사슴의 쌍태 새끼 같고 목은 상아 망대 같구나 눈은 해스본 바드랍빈 문 곁에 있는 연목 같고 코는 담의 색을 향한 네바눔 망대 같구나.머리는 갈멜산 같고, 드리운 머리털은 자줏빛이 있으니 왕이 그머리카락에베이었구나사랑아 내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, 어찌 그리 화창한지 즐겁게 하는구나.내 키는 종려나무 같고, 내 유방은 그 열매 송이 같구나.내가 말하기를 종려나무에 올라가서 그 가지를 잡으리라 하였나니. 내 유방은 포도송이 같고, 내 코김은 사과 냄새 같고, 내 입은 좋은 포도주 같을 것이니라. 이 포도주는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미끄럽게 흘러내려서 자는 자의 입을 움직이게 하느니라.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구나. 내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. 내 사랑하는 자야, 우리가 함께 들러가서 동네에서 유숙하자. 우리가 일찍이 일어나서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움이 돋았는지 꽃술이 퍼졌는지 성류꽃이 피었는지 보자. 거기에서 내가 내 사랑을 내게 주리라. 화판 채가 향기를 품어내고 우리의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것 묵은 것으로 마련되어 있구나. 내가 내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다.